안녕하세요. 어, 정낙봉이라고 합니다. 그 이번 삼 차 이제 특강 여러분들이 이제 진행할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특강을 통해서 기본적인 단원에 대한 뭐 개념이나 또 기본적 문제들은 이제 어느 정도 아, 충분히 이제 계산해보고 연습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번에 제가 정한 이제 테마 수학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? 이를테면 여러분들이 뭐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이나 이런 내용들을 들어보셨죠. 근데 이 내용이 뭐 이를테면 어떤 단원에 국한돼서 나오는 게 아니라, 이를테면 수원의 뭐 지수로그나 뭐 삼각함수에서 평행이동, 대칭이동이 강조가 되긴 했지만, 실제적으로는 수투에 보면은 미분과 적분 또는 함수의 극한, 심지어 수열 단원에도 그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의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경우가 많고, 실제적으로 요번 육평에서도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또는 대칭이동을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야 어떤 문제의 원하는 답에 도달할 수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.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를 단편 단편으로 단원별로는 다 할 수 있겠지만, 이것을 포괄적으로 한번 이런 내용들이 과연 어떻게 출제가 됐었고 이런 문제들이 나오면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를 종합적으로 볼 필요가 있겠죠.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이제 다뤄볼 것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최대 최소라고 하는 것은 수원의 어느 특정 단원에 있는 것이 아니고 수투의 어떤 특정 단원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. 적분, 미분, 극한, 뭐 수원 총단원에 다 있죠. 그런 문제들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아서 보시면서, 아, 내가 공부했던 게 이런 거구나, 이런 최대 최소 문제 나오면 이렇게 대처를 하면 되겠구나, 이런 느낌들을 갖는 거고, 또 최종적으로는 이제 함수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을 외적 조건들을 가지고 뭐 특히 가, 나, 다 이렇게 주어져 있는 조건들이 있죠. 그런 조건들을 이용해서 에프엑스를 찾아가는 연습. 이거는 결국 준킬러와 킬러를 맞춰야 우리가 이제 점수가 향상이 되는 것처럼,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때 여러분들이 필요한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해보고 이제 상위권으로 도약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첫걸음이 될 것이다. 그것을 이제 선생님 수업과 함께 진행을 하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은 될 거라고 믿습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번에 수업을 진행할 거거든요. 여러분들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성적 향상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